1945년 8월 15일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된 국경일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1919년 3월 1일 독립만세운동 이후에 중국 상하이에서 조직된 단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도둑이나 강도를 만났을 때 긴급 전화번호 또는 범죄 신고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금융회사의 대출금이나 신용카드 이용 대금을 제때 내지 못해 일정 기간 대출, 카드 발급 등 각종 금융거래 시 제재를 받게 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3.1운동 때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지휘하다가 일본군에 체포되어 18세의 어린 나이에 감옥에서 목숨을 잃은 여성 독립운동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순수한 우리 음악이며 모든 예술의 결집체인 종합예술로서 북장단에 맞추어 이야기의 줄거리를 노래로 진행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 장르인 이 음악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외국인 친구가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잘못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국민의 기본권 중 모든 국민이 성별, 종교, 직업 등에 의해 차별받지 않을 권리는 무엇입니까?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나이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개인 간의 분쟁이나 갈등이 발생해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익적 기구는 무엇입니까? 정치적인 생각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가짜 이름이나 다른 사람의 이름이 아닌 오직 본인의 이름으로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된 이 운동은 무엇입니까? 조선시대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이용하여 왜구를 물리쳤던 장군은 누구입니까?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